DRAMARAMA hey DRAMARAMA hey DRAMARAMA hey.
Hey, DRAMARAMA.
너의 그 눈빛 묶어버려 나의 팔과 다리. No way, not funny.
시간은 멈춰 움직일 수 없어.
다시 내 맘이 돌고 돌아 똑같은 자리. Daydream 꿈을 꾸지.
이 눈부신 환영, 이 달콤한 환청.
널 품에 안은 채로 눈을 뜨게 해줘.
전부 너라면 yes I do.
그게 됐나 적당히 좋아하는 게 그게 됐나 적당히 다가가는 게.
넌 잊을 수가 없는 아름다운 충격. 숨 쉴 틈을 한번 주지 않게 해.
그게 됐나 적당히 맘을 주는 게 그게 됐나 적당히 빠져있는 게.
네가 그려둔 big picture 그 속에 난 갇혀. 끝을 알 수 없는 나의 드라마 DRAMARAMA
DRAMARAMA hey hey DRAMARAMA hey hey DRAMARAMA hey yeah yeah
hey 주헌 she's like drama rama 상상 속 가마 우린 늑대와 미녀 같아. 어 브라운과 뚫고 나와. Oh mama gosh 널 보내긴 너무 아쉬워. 길 잃은 방랑자 널 두고 어디 안 가.
드라마마 라마마 미쳐버리지. Oh my god oh my oh my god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렸는가. 그만 좀 말 때가 됐지 혼잣말. 절망감 같은 드라마 말고 받아 꽃다발.
심각할 필요 없어 솔직해져 볼까.
내게 말해봐 what to do.
그게 됐나 적당히 좋아하는 게 그게 됐나 적당히 다가가는 게.
너는 잊을 수가 없는 아름다운 충격. 숨 쉴 틈을 한번 주지 않게 해.
그게 됐나 적당히 맘을 주는 게 그게 됐나 적당히 빠져있는 게.
네가 그려둔 big picture 그 속에 난 갇혀. 끝을 알 수 없는 너의 드라마 DRAMARAMA.
정점으로 치솟는 장면이야. 이젠 널 내 걸로 만들 줄 아는 게 당연이야.
당연한 걸 뭘 물어. 그저 바람이 불어오는 대로 네가 내게 오면 되는 걸 풀어.
바보같이 행동하지 마.
지켜주고 싶게 비극이 널 더럽히더라도
이겨낼 수 있게 뭔가 내 안에
이 너의 향기가
배경이 되어 드라마가 될 테니까 uh. 그게 됐나 적당히 좋아하는 게 그게 됐나 적당히 다가가는 게.
너는 잊을 수가 없는 아름다운 충격. 숨 쉴 틈을 한번 주지 않게 해.
그게 됐나 적당히 맘을 주는 게 그게 됐나 적당히 빠져있는 게.
내게 적당한 건 없어. 극단적인 장면 끝을 알 수 없는 나의 드라마 DRAMARAMA
DRAMARAMA hey DRAMARAMA hey.
hey
자꾸 반복되는 장면 그 속에 난 갇혀. 끝을 알 수 없는 나의 드라마 DRAMARAMA.